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가 트레이더 송승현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일곱 시 칠 분입니다. 이십사 년도 팔월 십일일 일요일이고요. 자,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짧고 간결하게 팩트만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 채널 보시게 되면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전체 알람 설정까지 꼭 한번 설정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내용은 일단 비트코인 관점이죠. 비트코인 관점은 빠질 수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알트코인까지 하나 또 추천이 들어갈 겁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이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알트코인 여러분들 전폭적으로 어, 매수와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 관점과 알트코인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금요일 날에 여러분들께 알트코인 하나 추천해 드린 거 혹시 진입하셨나요? 자, 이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인데, 이 스트라이크 종목 지금 주말간 대비해서 굉장히 잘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거 한번 알아보고요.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끝까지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주말간 대비해서 무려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분을 보여줬죠. 굉장히 큰 상승분을 보여줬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조금 조정받고 있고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십팔 퍼센트까지는 아니고요. 현재는 한 십팔 퍼센트 내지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률 어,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지금 비트가 어차피 잘 반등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절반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은 저는 일단 봤었을 때 아마 이 정도까지라고 보고 있거든요. 한 삼십칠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내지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에서 일단 절반 익절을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지금 현재 라인에서 매수 라인에서 이 장대 음봉이 꽂혔던 부분 아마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가 비트코인이 잘 반등이 된다라고 하면 일단은 육십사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당도하실 수 있다라고 보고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세이라는 종목이 분명 여러분들 이 라인에서 아마 평단가에서 많이 물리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여기 라인까지는 비트가 잘 반등된다고 하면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아마 구월 십구일 날 금리 인하가, 그죠? 금리 인하 사인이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다시 한번 주춤거리다가 급격하게 한번 고가 갱신에 있어서 아마 큰 상승분을 보여줄 거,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충분히 이 평단가, 여러분들이 많이 물리셨던 이 라인, 매물대가 있는 이 라인까지는 충분히 당도하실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만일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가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효율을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스트라이크 잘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아직까지 진입 안 하신 분들 지금 들어가셔도 충분히 훌륭히 어, 수익으로 마무리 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 비트코인 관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날봉상이고요. 지금 비트 저점을 찍고 잘 말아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지금 하단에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시게 되면 제가 금요일 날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그때는 조금 더 멀었어요. 위치가 아마 한 이 정도 됐었을 겁니다. 그죠? 이 정도 됐었을 건데 지금 거의 교차할 수 있는 시점으로 거의 다가왔죠. 보이시죠? 자, 교차할 수 있는 시점까지 거의 다가왔다. 자, 지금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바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게 잘 교차가 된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하락이 상승분으로 보여주면서 크게 상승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매수와 매집을 통해서 크게 몸집을 불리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이유는 왜냐? 굉장히 중요하겠죠? 바로 구월 십구일 금리 발표와 자, 시월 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자, 이 부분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이 달마다 얼마나 상승을 했고 하락을 했, 하락을 했는지 보여주는 객관적인 지표거든요. 비트코인. 자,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이십삼 년도까지 지금 시월 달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두 번 말고는 다 이렇게 다 상승을 보여준 모습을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뭐 대략적으로 뭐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큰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감히 예상컨대 아마 구월 십구일, 그죠? 구월 십구일 날 금리인하 사인이 떨어지게 되면 아마 시월 달부터 정말 차근차근 폭발적으로 비트 불장에 있어서 굉장히 큰, 어, 지표가 되지 않을까. 아마 기름을, 어, 콸콸 붓는 그런 모습이, 그런 이미지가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월 내지 시월 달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이전에 있어서, 그 이전에 앞서서 팔월 달 잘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이런 차트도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역대 비트코인 반감기 차트를 보시더라도 자, 공통점이 있죠. 지금 첫 번째 반감기, 두 번째 반감기, 세 번째 반감기를 보시더라도 이 항상 조정을 맞고 큰 고점까지 슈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네 번째 반감기에서도 그럴 확률이 굉장히 크고요. 자, 이렇게 지금 현재도 조정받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그렇지만 반감기 이후에는 여러분들 분명히 이렇게 큰 슈팅이 한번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 또한 제 개인적인 생각과 개인적인 어, 뇌피셜이 아니라 자, 이렇게 객관적인 지표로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아직까지 비트코인 이 저점을 한번 찍어주면서 추세 전환이 일어나면서 잘 말아 올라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 금액대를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현재 금액을 보시게 되면 어, 많이 올랐죠? 지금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다라는 건 비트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물론 지금 아직까지는 다시 한번 저점에 떨어졌다가, 그죠? 잠깐 조정받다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큰 상승분을 많이 보여주진 못하지만 지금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급등 단타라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챙겨 가실 수 있는 종목들 꽤나 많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확실한 근거와 정확한 타점을 가지고 피드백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제가 영상에서 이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을 안내를 드렸었고 실질적으로 주말간 대비해서 굉장한 큰 펌핑이 왔죠. 그리고 물론 지금 잠깐 조정받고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내고 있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제 개인적인 소통방에서는 얼마나 오고 많은 수많은 얘기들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한 부분은 하단에 공일공 오구사구 구육오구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자는 송승현 단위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 개인적인 실시간 소통방으로 여러분들께 바로 진입 도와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제 관점이나 생각이 정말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 진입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일단 무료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차피 손해 보실 건 전혀 없거든요. 어차피 여러분들 핸드폰 다 가지고 계시고요. 자, 이 문자 한번 보냈는데 다 무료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입하시는데 큰 어려움 없이 진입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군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소중한 일요일 이렇게 잠깐이나마, 잠깐이나마 시간 내주신 분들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 보니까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짧고 간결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안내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세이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백십일 점 팔 원이고요. 현재 전일 대비해서 비트가 조금 하락하다 보니까 살짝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겠는데, 일단 이 세일하는 종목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 피드백 요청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영상에서도 이렇게 안내를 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평단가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이 라인에서 현재까지 하락을 한 게 무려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지금 조금 더 큰 하락을 보자라고, 본다라고 하면 이 저점까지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됐거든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 종목도 지금 현재 큰 하락을 했지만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게 보시게 되면 날봉상인데 캔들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자, 그렇지만 하단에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는 올라갔습니다. 약간 애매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분명히 상승 divergence는 걸려줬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트라이크, 방금 앞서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스트라이크라는 종목도 수익 보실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날봉상 상승 divergence가 걸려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하단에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서 정말 확실하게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교차가 되면서, 그죠? 지금 상방으로 차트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여기서 바로 매수 타점이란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더라도 지금 이렇게 매수 타점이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날봉상도 이렇게 지금 상승 divergence가 걸린 뒤에 바로 이렇게 올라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진입을 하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만일 여기서 잘 진입을 해서 비트가 잘 반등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여기 여러분들이 많이 물리신 이 라인까지 어, 당도할, 당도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어, 최소한이라도 어떻게 리스크를 덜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가도 굉장히 좋은 대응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세일하는 코인 꼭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이 세일하는 코인도 저점이 이렇게 확실하게 잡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스트라이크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던 이유도 이렇게 저점이 잡혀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던 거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지금 이것도 이십일 년도 불장을 겪었던 종목 중에 하나로서 여기서 저점을 정확하게 디뎌주면서 큰 반등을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큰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대상승장에 진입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지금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트레이더한테 물어보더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이렇게 상승장에 진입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라는 건 다시 한번 이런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려는 방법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차근차근 진입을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큰 수익 보실 수 있고요. 리스크 그동안에 물리신 거 다 회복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아무튼 이 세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사백십일 점 칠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번 진입을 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일한 코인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지만 만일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겠고, 자, 어떤 식으로 중간에 프로세스를 하셔야 되는지, 자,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제가 영상에서 안내 드린 것 같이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영상은 제작하는 시간이 있고요, 편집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영상을 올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할 때 굉장히 시간적인 오차가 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이 실시간 소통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뭐 편집 과정이나 없이 다이렉트로 여러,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 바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부분을 운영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입장 방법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자, 문자는 송승현이라고만 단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하단에 공일공 오구사구 구육오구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나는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 먹기도 빠듯하고 어렵다, 나는 항상 리스크만 본다, 그런 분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린 소통방 꼭 한번 진입해 보시길 추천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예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면, 어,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사 년도 칠월 십일 날, 어, 비트코인이 상승장에 진입을 하고 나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알트코인들 또한 같이 이렇게 펌핑이 나와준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같이 급등 단타에 대해서 수익을 어떻게 뽑으실 수 있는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보시게 되면 사 퍼센트, 일 퍼센트, 저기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 내실 수 있다. 언제? 비트코인이 펌핑이 와-, 나왔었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장기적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짜시면서 진입을, 종목을 진입을 하셔도 되고요. 자, 영상과 실시간 소통방에서 자, 이렇게 급등 단타 종목으로도 같이 어, 만들어 내실 수 있다. 어떻게? 수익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한번 진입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런 부분은 이렇게 커뮤니티에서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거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영상 안에서 추천드린 종목 외에 비트가 반등 위치에 나오면서 알트들 날뛸 것 같은데 이렇게 송승현 단타로 문자 보내주시면 딱 다섯 분 단타방 진행하겠습니다 라는 안내를 드렸거든요. 자, 그러다 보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단톡방에서 안내를 드리죠. 그러면 이렇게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 여러분들 챙겨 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단타 종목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께 이렇게 단체 문자도 발송해드리고 있거든요. 매수, 매도, 손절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 진입하셔야 될 자, 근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안내를 드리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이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전체 알람을 맞춰 놓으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업무나 혹은 뭐 집안 환경이나 그죠? 개인적인 환경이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시간 알람을 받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소통방을 진입하셔도 실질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이점이 없거든요. 자, 그런 분들은 그냥 오전에 자, 이렇게 단체 문자로 발송해드리는 시스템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단체 문자 발송을 받으시고요. 실질적으로 잠만 진입하셔더라도 자, 이렇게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단타 종목을 전체 문자 발송해드리는 시스템은 자, 상단에 공일공 오구사구 구육오구 있죠? 이 전화번호로 문자 스페셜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립니다. 언제? 단타 종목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요. 직장인이라 소통방은 부담스럽다. 자, 딱 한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 뭐냐면 지금 비트가 저점을 찍고 잘 반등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알트코인들 또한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이 굉장히 많이 나와준다. 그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자, 이러한 틈을 파고들어서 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진입을 해 보시길 추천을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실시간 제 소통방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소통방은 송승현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급등 단타는 스페셜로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여러분들의 수익은 결코 멀리 있지 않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하실 수 있는 루틴과 방법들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어, 안내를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길어졌네요. 한 십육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알트코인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